자, 오 장 진혼곡 유령의 기억. 마지막 이야기. 마지막 발걸음입니다. 이 길고 긴 이야기가 당신에게 무사히 닿기를.
이걸로 끝이요. 그렇게 두 사람은 파리를 떠났지.
그럼 극장에서 유령이 나온다는 소문도 에릭의 죽음과 함께 사라졌겠군요.
그런 셈이라오.
전 하팀 씨가 아무도 에릭을 찾지 못하게 하려고 극장 건물에 손을 썼다고 생각했습니다.
그건 아니요. 저 밑에 지하수를 퍼내느라 약해진 지반 때문에 구조물들이 무너진 거지.
네? 그럼
지하의 구조물을 무너뜨린 범인은 오페라의 유령도 나도 아니란 말이오. 다 자업자득이지. 애초에 내가 그의 흔적을 어찌 망가뜨릴 수 있었겠소.
하지만 극장 사람들이 오페라의 유령이 범인일 수도 있다고 했어요. 하팀 씨가 놓치고 있는 이야기가 어딘가에 있을 수도 있지 않습니까?
젊은이는 약삭 빠르지만 순진하군. 자, 기사 이야기는 그만하고 바로 움직이시오. 그놈의 에포크지는 대체 언제 망하는 건지. 에이.
결국 난 허상을 쫓아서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인가. 그래도 이렇게 된 이상 이야기의 끝을 보고야 말겠어. 사명을 완수하기 위해. 웬 사명? 어, 뭐야?
무슨 사명?
호숫가는 더 가야 나온다오. 허리 아프니 조금 쉬었다 가는 것이 어떻겠소.
좋습니다, 하팀씨. 뭐 이제 코앞인데 그냥 가면 되겠구만. 그 낡은 편지 봉투는 뭔가요?
기억나시오? 에릭은 내게 자기가 보낸 편지를 받으면 신문에 자신의 부고를 내달라고 했었지. 이게 바로 삼십 년 전의 편지요. 아직 뜯어보진 못했다만.
왜 이걸 지금까지 읽지 못하신 겁니까?
그 편지를 읽으려고 무던히 노력해봤지만 편지 봉투를 열 수조차 없더군. 에릭의 죽음을 내 손으로 알려야 한다는 것이 편한 일 같소. 어쩌면 그건 부탁이 아니라 벌이었을지도 모르지. 그가 원하지 않았다고 해도 난, 난 그를 막았어야 했어.
호숫가에 가서 조금 더 쉬도록 하죠.
도대체 어디에 묻죠? 하팀씨? 저 혼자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두 개는 뭐지?
여긴가? 삽이라도 들고 올 걸 그랬군. 손으로 파는 거야? 아, 명복을 빕니다. 뭐, 호숫가에 학살당한 희생자들이 묻혔을 수도 있으니 나로선 이게 누구인지 도저히 알아볼 방법이 없군. 아니야, 있어!
판지?
하팀씨, 제가 땅을 파헤치다 시신 한 구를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그 주인이 누군지 알아볼 수 있는 것은 하팀씨뿐이고요.
함부로 단정, 단정 지을 순 없소. 그 주인이 여기 갇혔던 죄수 중 한 명일 수도 있잖소. 호숫가나 호숫바닥엔 갈고 있는 이들이 흔할 텐데.
막상 진실을 마주하려니 마음이 약해지는 겁니까? 무슨 생각을 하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전 과거에선 도정, 도망쳐선 안 됩니다.
다들 나에게 그런 식으로 말하는군. 하지만 나는 나름 노력을... 아니, 이 반지. 아, 에릭.
분위기를 깰까봐 말은 못하겠지만 명복을 빌어준 건 취소하고 싶군. 하팀씨, 편지를 떨어뜨리셨어요.
젊은이, 나 대신 그 편지를 읽어줄 수 있겠소?
물론입니다. 과연, 무, 과연 무슨 내용일지. 하팀, 어? 다로가가 아니라 드디어 하팀이라고 불렀죠?
제발.
편지는 페르시아어로 적혀있다. 에릭의 톤으로 읽도록 하죠. 죽음을 눈앞에 두고 갑자기 생각이 많아졌어. 내 죽음을 그 악마에게 알리는 것은 자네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다네. 그리고 차마 자네에게 내 마지막을 부탁하고 싶지 않았어. 그래서 그 여자에게 내가 죽은 다음에 뒤처리를 부탁한 거야. 나는 그 악마가 마지막까지 내게 죄책감을 느끼고 내가 남긴 기억에 평생 시달리길 원하거든. 그 악마는 마땅히 벌을 받아야 해. 그래, 자넨 여전히 내 결정을 이해하지 못할 테고 내가 못마땅하겠지. 하지만 나를 말리진 말아주게. 나를 찾아오지도 말게나. 나는 두려워.
나를 진심으로 사랑하고 이해해줄 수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 걸까? 그리고 내가 죽어서도 고통받길 원한다면 나를 영원히 잊어주게. 마지막으로 묻고 싶군. 나는 자네에게 어떤 존재였나? 하팀, 나를 제발.
괜찮으신가요?
젊은이, 난 한평생을 내가 옳은 일을 하고 있다고 믿으면서 살아왔어. 하지만 내 행동은 결국 모두에게 상처를 남겼지. 난 두 연인을 제대로 지키지도 못했고 에릭을 도와주지도 못했어. 에릭의 죄와 고통, 나는 그 둘을 분리할 수가 없어. 그 둘 다 내가 책임이 있으니까. 그를 이해했다고 생각했지만 나는... 에릭, 듣고 있나? 너무 늦었지만 내가 자네에게 한 일을 이 자리에서라도 사과하겠네. 난 자네가 진실을 보게 되면 나를 떠날까봐 너무 두려웠다네. 어떻게든 폐하를 말렸어야 했는데, 자네가 제대로 된 인간이 인간으로 살도록 했어야 했는데, 내가 자네를 나름 소중하다고 생각해서 한 행동들이 자네에겐 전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던 거야. 용서를 해야 하는 쪽은 내가 아니라 자네였던 거야. 타의 양을 말해. 이제서야 곱씹다가 그걸 깨달았다네. 사과를 받아달라고 하진 않겠네. 정말 미안하네. 미안하네.
삼십 년만 더 빨리 결심했더라면 이 편지는 어떻게 할까요?
그 편지는 에릭과 함께 묻어주시오.
어, 알겠습니다.
손으로 다시 묻어야 돼. <laughs>
얘도 열심이다. 대체 얘는 뭘까?
잘하셨습니다, 하팀씨.
이건 다 젊은이가 내게 오페라의 유령에 대해 일깨워준 덕분이요. 누군가에게 들키기 전에 서둘러 올라가야겠어.
빨리 와요. 이야기 못하는, 못하네요.
혹시 뒷이야기를 찾으러 자작가 크리스틴을 찾아갈 생각이 있어?
아니요. 전 여기서 이 이야기를 끝맺고 싶습니다. 굳이 그대를 찾아가서 지난 기억을 끄집어내고 싶지도 않고요.
현명한 생각이요. 자, 우린 이제 여길 나가야 하오.
전 만능 열쇠를 돌려주러 가야 하는데 솔직히 이걸 이번 여행의 기념품으로 가져가고 싶습니다.
그건 안 돼요.
왜 안 된다는 겁니까? 하팀씨가 그런 말을 할 입장은 아닌 것 같은데요.
젊은이가 혹시라도 극장에 돌아와서 에릭의 흔적을 뒤질까 걱정되어서 말이오. 꼭 지배인실에 돌아갈 필요는 없소. 분장실 앞에 열쇠를 내려놓으면 누가 알아서 가져가겠지.
이걸로 끝이구나.
대체 얘가 뭘지 너무 궁금해. 아, 빨리 와요, 하팀씨.
극장에 다녀오느라 고생하셨습니다. 하팀씨 누구와 다르게 조금이나마 변하셨군요.
그래, 에릭은 사과할 생각도 변할 생각도 없었지. 젊은이, 하나 묻고 싶은 것이 있어. 그대는 무엇이 에릭을 오페라의 유령으로 만들었다고 생각하오?
오페라의 유령을 그리고 그 이야기를 만든 것은
음. <clears throat>
사슬?
음, 저도 사실.
모두에게 달려있던 정말 낡고 오래된 사슬이었죠. 사슬에 묶인 불쌍한 자신에 갇혀서 다른 이들에게 사슬을 휘둘러댄 사람의 이야기.
사람이 아니라 사람들의 이야기라고 해주시오. 난 에릭을 대신해서 사과하기 전에 에릭에게 사과했어야 했어.
전 하팀 씨의 이야기를 들어 듣게 되어서 다행이었어요. 비록 오페라의 유령은 죽었고 이야기가 처음에 생각한 것과 많이 달라졌지만 전 죽은 자가 남긴 전설보다는 살아있는 자가 만드는 이야기를 듣고 싶었습니다.
처음에 허상을 쫓아서 이야기를 시작했다 해도 전 지금 후회하지 않아요.
그럼 젊은이는 이제 파리를 떠나는 것이오?
네, 원래 이야기를 찾아 이곳저곳에 떠돌아다녔으니 말이죠.
혹시...
제가 돌아와서 극장에 찾아올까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이야기가 끝났으니 저는 이 도시를 떠나야죠. 아무튼 지금까지 이야기를 들려주셔서 고마웠습니다, 하팀씨. 안녕히 계세요.
잘 가시오, 이름 모를 젊은이. 그대의 여행길이 부디 안전하기를.
미안해. 조금만 더 기다려줘. 조금만 더. 이제 어디로 가볼까?
대체 너 누구니? 너 너무 알고 싶다 얘.
음. 앞으로 시리즈에 계속 나오는 건가?
뭔가.
하팀은 극장에 다녀온 지 오 개월 후에 낡은 아파트에서 혼자 쓸쓸히 사망했다. 그의 시신은 보름 후 이웃에게 발견되었다. 멜렉 레브니는 천팔백팔십 년에 집에 돌아가서 가족과 그리고 다 늙은 로나와 재회했다. 집안의 재산을 물려받은 후 그는 터키의 시각장애인 아이들을 위한 학교를 세웠다. 그는 죽을 때까지 고향인 로나의 자손들과 행복하게 살았다. 맥 지리 혹은 카스틀로 바르베, 바르베작 남작 부인은 극장의 합창단원들도 후원하기 시작했다. 그는 남은 삶 동안 크리스틴 이야기를 꺼내진 않았지만 평생 동안 예술가들의 좋은 후원자로서 살았다. 소렐르 뒤퐁은 천팔백팔십팔 년에 무용수를 그만두고 안무가로서의 삶을 시작했다. 그는 타성에 빠진 무용계에 새로운 바람을 불어넣었다. 잔무 루이즈 뿌띠는 천팔백팔십일 년 극장을 나와 여성 참정권 요구 시위를 주도했다. 그리고 천팔백구십오 년에 정치사범이란 명목으로 폴리네시아 제도의 이름 모를 섬에 평생 유배되었다. 아르망 몽샤르맹은 극장의 지배인으로 이 년을 더 일하고 은퇴했다. 그의 저서인 어느 극장 지배인의 회고록은 소설가를 지망하던 한 기자의 눈에 띄게 된다. 피르맹 리샤르는 극장 지배인으로서 일하던 와중 천구백오 년에 심장마비로 사망했다. 그의 유작인 테세우스와 아리아드네는 파리 오페라 극장의 단골 레퍼토리가 되었다. 카를로타 알론소는 전 세계를 돌며 최고의 권위와 실력을 갖춘 소프라노로 입지를 굳혔다. 그는 천구백이 년에 파리 오페라 극장에서 마지막 공연을 했으며 말년에는 고향인 세비야로 돌아가 후진 양성에 힘썼다. 지리 부인은 딸과 화해했으며 그 뒤로 얼마 지나지 않아 극장 일을 그만뒀다. 그는 딸과 카스트로 바르베작 남작의 결혼을 축복해주고서 딸의 손을 꼭 잡고 눈을 감았다. 레미는 천팔백팔십사 년에 극장에서 나와 개인 비서 사무소를 찾아, 차렸다. 르네 아페이는 화해했으며 둘은 죽을 때까지 단짝 친구로 남았다.
조셉 비케의 죽음은 사고사로 처리되었으며 그의 유족들은 기나긴 싸움 끝에 극장 측의 사과와 보상을 받았다. 발레리우스 부인은 크리스틴의 간곡한 부탁에도 불구하고 파리에 남았다. 그는 딸이 홀연히 떠난 뒤 몇 주 후에 사망했으며 오래전 사별한 남편 발레리우스 교수의 곁에 묻혔다. 라울의 두 누나는 샤니 가문의 재산을 처분했으며 평생 한마디 소식도 없이 사라진 막내 동생을 그리워했다. 크리스틴 다웨와 라울드 샤니의 행방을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다. 아직 살아있는 사람들이라도 길고 긴 사슬의 굴레에서 벗어나기를, 그리고 행복하게 살아가기를. The End.
와, 끝났다.
메이잼의 세 번째 프로젝트 The Phantom of the Opera 드디어 끝냈습니다. 정말 어, 그 주인공들 하나하나가 개성이 개심하게 넘치고
<laughs>
재밌었네요. 진짜 실제 캐릭터들도 그럴지
그러니까요.
그게 참 궁금한.
되게 이렇게까지 바람일 수 있나. <laughs> 아,
이 게임 자체는 되게 재밌고 스토리도 너무 재밌고,
네.
이거 이외에 이제 여러분들 유료 컨텐츠를 원하시는 분들은 한번 게임을 사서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이거는 충분히 그럴 만한 가치가 있어. 이 게임은 진짜 그럴 가치가 충분한 게임입니다.
음흠.
너무 재밌고, 뭐랄까, 사실 오페라의 유령하면 엄청난 게 유명한 뭐라고 해야 되지? 작품이잖아요.
그렇죠.
물론 이분들의 각색과 그런 게 있었겠지만 어, 그래도 그 오페라의 유령에 대한 내용을 알기 위해 요즘 뭐 오페라도 안 하고 뭐 연극 이런 걸 안 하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그걸 위해 이제 오페라의 유령이 정말 궁금한 사람들은 정말 하면 정말 좋을, 아니면 스토리 같은 거를 좋아하는, 스토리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하면 정말 재밌을 그런 게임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저 숨겨진 이야기들 다 저도 못, 못 보니까 <laughs> 궁금하네요.
그렇죠. 네. 뭐 하나도 빠짐없이 다 백 퍼센트로 끝냈군요.
음. 네.
이렇게 오페라의 유령 플레이를 마쳤습니다.
짝짝짝.